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를 한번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네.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그 유명한 책이죠. 총균쇠. 이 학술서가 어떻게 한국 웹소설, 특히 대체 역사물 장르의 뭐랄까 비공식 공약집처럼 활용되는지 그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한 조합인데 어, 문명 발달에 대한 거대 이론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특정 웹소설 장르의 거의 뭐 핵심 규칙처럼 쓰인다는 거니까요. 아마 당신도 궁금해하실 그 지식의 지름길, 오늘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총균쇠의 핵심 원리가 웹소설 속 국가 만들기 서사에 어떻게 녹아들었는지, 그리고 왜 당신 같은 독자들이 여기에 그토록 빠져드는지 그걸 알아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해보죠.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총균쇠, 그 책의 핵심 아이디어부터 좀 간결하게 짚어주시죠.
네, 아주 간단히 말하면 문명 발전 속도가 왜 지역마다 달랐냐. 그게 인종 때문이 아니라 그 지역의 환경과 지리적 조건 차이 때문이라는 거예요.
환경과 지리.
네. 모든 것의 시작은 어, 안정적인 식량 생산에 있습니다. 농업으로 잉여 식량이 생겨야 인구가 늘어나고 또 뭐 군인이나 기술자 같은 전문가 집단도 등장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체를 운영할 에너지를 확보하는 거. 그게 문명 발달의 첫 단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첫 단추죠.
그럼 그 지리적 조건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여기서 이제 지리적 행운이라는 개념이 중요해지는데요. 작물화나 가축화하기 좋은 동식물이 그 지역에 얼마나 있었느냐, 이게 결정적이었다는 거죠.
아, 운이 좀 따라줘야 했군요.
그렇죠. 유라시아 대륙이 그런 면에서 좀 운이 좋았다고 보는 거고요. 특히 가축화는 성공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서 이걸 안나 카레니나 법칙에 비유하기도 하거든요.
안나 카레니나 법칙이요?
근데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 이유가 다르다는 그 소설 첫 문장처럼 가축화에 성공하려면 여러 조건이 다 맞아야 하는데 하나라도 어긋나면 실패한다는 거죠. 유라시아엔 그런 후보 동물이 상대적으로 많았다는 거고요.
흥미롭네요. 또 다른 지리적 요인은 없었나요?
아, 대륙의 축 방향도 중요했습니다. 유라시아는 동서로 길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기후대에서 농업 기술이나 문자 같은 것들이 어, 비교적 쉽게 퍼져나갈 수 있었죠. 남북으로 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 대륙보다 훨씬 유리했던 겁니다.
와, 듣고 보니 환경적 요인이 정말 생각보다 훨씬 강력했네요.
네, 그렇죠.
근데 총균쇠하면 역시 균, 즉 병균 이야기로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 정복자 같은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가축이랑 같이 살면서 유라시아 사람들은 동물에서 유래한 여러 질병에 노출됐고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 면역력을 얻게 됐거든요.
네.
근데 이 병균들이 면역이 전혀 없는 아메리카 원주민 같은 다른 문명 사람들에게는 완전 치명적인 무기가 된 거죠.
천연두 같은 질병이 어, 어떨 때는 총이나 칼보다 훨씬 더 파괴적이었어요.
아, 무섭네요.
그래서 책 제목에 나오는 총이나 쇠, 즉 기술 발전은 사실 이런 식량 잉여와 조직화된 사회가 만들어낸 결과물에 가깝다는 겁니다. 근본 원인이라기보다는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강력한 환경, 지리 결정론적 프레임워크가 이제 웹소설, 특히 대체 역사물로 넘어오면 아주 흥미롭게 변주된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웹소설은 총균쇠가 말하는 이 환경적 제약을 약간 다른 문제로 치환해요. 바로 지식의 결핍 문제로요.
지식의 결핍이요?
네. 그리고 현대의 지식, 미래의 정보를 가진 주인공이 과거로 가서 이 결핍을 딱 메꿔주는 해결사 역할을 하는 거죠.
아하, 그래서 공략집 같다는 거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적용되나요? 클리셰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흔하고 강력한 클리셰가 바로 농업혁명, 그러니까 식량 치트죠. 주인공이 과거로 가자마자 음, 감자나 옥수수 같은 신대륙 고수확 작물을 딱 도입해서 식량 문제를 단숨에 해결해버립니다.
아, 명군이 되어보세 같은 작품들에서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그런 작품들이 대표적이죠. 이건 사실 총균쇠가 말한 그 지리적 주춤이라는 운명적인 제약을 주인공의 지식 하나로 그냥 무시하고 뛰어넘어 버리는 아주 강력한 개입인 거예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병균 문제도 비슷하게 해결하죠.
그렇죠. 닥터 조선가다 같은 작품을 보면 현대 의학 지식을 가진 주인공이 딱 나타나서 위생 개념을 퍼뜨리거나 예방접종 같은 걸 도입해서 역병을 막아내잖아요.
네네.
이건 총균쇠에서 거의 뭐 통제 불가능한 자연재해 같았던 병균이라는 요소를 주인공의 지식 앞에서는 그냥 관리 가능한 기술 문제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식이 면역력보다 더 강한 무기가 되는 셈이죠.
와, 정말 지식 만능주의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약간 그런 면이 있죠. 자, 식량 문제 해결되고 인구 늘고 질병도 통제되면 그 다음은 뭘까요?
음, 기술 발전, 쇠의 단련이겠네요. 맞습니다. 바로 기술 도약이죠. 화력조선 같은 소설들 보면 주인공이 현대 지식을 활용해서 제철 기술을 개선하고 화약 무기를 만들고 새로운 전술을 도입하고 이런 식으로 아주 급격한 기술 발전을 이루잖아요.
그렇죠. 엄청 빠르죠.
이건 총균쇠가 설명한 인과사슬, 그러니까 식량 잉여과 전문가 집단을 만들고 그들이 기술을 발전시킨다는 그 흐름 자체는 따라가요. 하지만 현대 지식이라는 그 뭐랄까 부스터를 달아서 속도를 그냥 극단적으로 압축시켜버리는 거죠.
나아가서는 아예 한반도라는 지리적 한계 자체를 넘어서려는 시도도 나오고요.
네, 맞아요. 우월한 기술력, 특히 해군력을 키워서 바다로 나아가 제국을 건설하는 따뜻한 바다의 제국 같은 그런 서사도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전개가 단순히 총균쇠 이론을 따르는 걸 넘어서 뭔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독자들이 왜 이렇게 이런 이야기에 열광하는지 그 이유를 좀 파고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사실 총균쇠는 그 자체로 보면 환경 결정론, 다시 말해 역사의 큰 흐름은 개별 인간의 의지나 노력과는 별개로 이미 정해져 있었다는 그런 인상을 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약간 운명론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이게 자칫하면 우리나라 역사에서 말하는 반도사관 같은 거 있잖아요. 한반도의 지리적 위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외세에 시달리고 주체적인 발전을 하기 어려웠다는 식의 그런 역사적 무력감이랑 연결될 수도 있는 거죠.
아, 하지만 웹소설 주인공은 바로 그 결정론에 대한 아주 통쾌한 반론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주인공의 힘은 무슨 초능력이나 뭐 타고난 천재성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핵심은 미래 정보 접근성, 즉 지식이죠. 주인공은 환경이라는 제약은 그냥 극복해야 할 문제일 뿐이고 올바른 지식만 있다면 운명조차 바꿀 수 있다는 걸 온몸으로 보여주는 존재인 겁니다.
바로 그 점이 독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주는 거군요.
네, 그게 바로 이 장르의 정서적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나라가 강해지는 걸 보는 대리만족, 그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보다 더 깊은 곳에는 임진왜란이나 병자호란 같은 우리의 아픈 역사적 고통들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었다는 그런 통쾌한 증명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아, 그때 만약 감자만 있었더라면, 그때 세균이로만 알았더라면 역사는 달라졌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해소시켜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올바른 정보, 즉 지식이라는 열쇠만 있었다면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수 있었다는 메시지. 이게 독자들에게 강력한 카타르시스를 주고 동시에 우리도 할 수 있었다는 어떤 주체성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결국 총균쇠는 한국 대체역사 웹소설이라는 장르의 뭐랄까 문명 발달의 물리 엔진 또는 게임의 규칙 같은 걸 제공해준 셈이에요.
게임 규칙이요?
네. 그리고 웹소설 독자들은 그 규칙을 이해하고 현대 지식이라는 치트키를 가진 주인공이 그 게임, 즉 역사를 어떻게 공략하고 바꿔나가는지를 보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거죠. 역사를 더 이상 고정된 비극이 아니라 이해하고 개입하고 심지어는 바꿀 수도 있는 대상으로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자면 총균쇠가 왜 역사는 그 특정 방향으로 흘러갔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다면 한국의 대체역사 웹소설은 그 질문에 대한 답, 즉 환경과 지리적 요인의 중요성을 역으로 이용해서 어떻게 역사가 달라질 수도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환경 결정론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비관적인 시각을 넘어서 인간의 지식과 의지의 힘에 대한 이야기로 바꿔놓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명쾌한 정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
네.
만약 역사가 정말 총균쇠가 설명하는 그런 시스템과 유사하게 작동한다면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지식들 중에서 어떤 결정적인 정보가 과거의 또 다른 비극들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혹은 어쩌면 미래에 우리에게 닥쳐올지 모를 어떤 위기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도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음, 꽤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겁니다.